자, 이번에는 또 다른 뇌분석 항목인 규율기인 죄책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율기인 죄책감은 자신의 행동이나 말이 사회적 규칙 등을 위반한 것에 대해서 후회와 책임을 느끼는 감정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규율 혹은 규칙을 어겼을 때 드는 죄책감을 말하죠. 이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느끼는 대인기인 죄책감과는 어느 정도 차별화되는, 분명히 구분되는 그런 측면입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죄책감은 부정적인 의미로 우리가 주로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이 분명하지만 사실은 이 죄책감을 느낀다는 것, 이 감정을 느낀다는 건 우리의 공감 능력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죄책감이란 수치스러운 마음이나 분노를 느낀다는 것보다는 나의 행동에 더 집중해서 나의 행동을 바꿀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힘으로 작용한다는 것이 더 정확하죠. 한마디로 그저 부끄럽거나 아니면 그저 화를 낸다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자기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과 상당히 중첩되는 것이 바로 죄책감입니다. 바람직한 사회를 위해서는, 그리고 그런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는 공정한 규율에 대한 필요성을 공감하고 함께 지켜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규율기인 죄책감입니다. 이 규율기인 죄책감의 수준이 높고 낮음에 따라서 자신이 한 행동이나 말이 사회적 규칙 등을 위반했을 때 느끼는 후회와 책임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회적 규칙을 얼마나 잘 지키는가 역시 이 규율기인 죄책감이라는 것에 엄청난 영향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것을 잘 지켜나가는다는 것은 우리의 사회적인 적응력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세상에 사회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없죠. 그리고 우리는 이 사회를 통해서 내가 규율을 잘 지키면서 나의 욕구는 잠시 지연하더라도 우리의 장기적인 사회적 생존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율기인 죄책감을 적절한 수준으로 느낀다는 것은 우리의 적응력과 직결될 겁니다. 뇌과학에 기반한 뇌 분석은 바로 우리 혹은 우리 가족의 규율기인 죄책감까지에 대해서도 매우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줍니다.